네, 안녕하세요. 핀더입니다. 저는 그랜드마스터에 서식하고 있는 라인 주챔 유저이며 최근 라인하르트 플레이 및 팁 영상을 올리며 지내는 사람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오버워치 공략 영상을 자주 찾아보았는데 딜러를 위한 공략 영상이나 영웅별 스킬 활용 및 운용법은 있지만 탱커 전체를 아우르는 공략은 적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close beta 때부터 탱커를 해오며 느꼈던 중요하지만 간과할 수 있는 점들에 대해 서술해보고자 이번 탱커를 위한 기본 공략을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가끔 타 공략을 보면 특정 구간은 보이스를 하지도 않고 올라가기 위해선 딜러로 하드 캐리를 해야 한다 라는 댓글이 종종 보입니다. 그러나 저 역시 흔히 말하는 개미지옥에서 탱커 하나로 빠져나왔으며 그렇다고 캐리력이 강한 로드호그나 자리아가 아닌 윈스턴, 라인하르트 위주로 올라왔습니다. 절대 탱커를 하시는 분들은 주눅들지 마시고 힘내시기 바랍니다. 가끔 딜러를 하고 싶기도 하고 실제로 경쟁전 하다보면 가끔 딜러를 잡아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딜러 할 때마다 느끼지만 저는 앞발로 마우스를 잡고 플레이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에임이 중요한 캐릭터들은 스스로가 스트레스를 받아 하지를 못했죠. 그렇게 전 탱커를 즐겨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고민을 해본 경험이 저만 있으리라 생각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탱커로서 칭찬받고 신추를 받거나 적팀에게 욕을 먹은 판에 대해 생각해보고 공통점을 찾아 팁을 작성해보았습니다. 이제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탱커에게 정말 제일 중요한 점입니다. 맵도 없는 게임에 무슨 맵 리딩? 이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맵 리딩이란 전장의 어느 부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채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선 필요 조건이 있습니다. 우선 설정에 실시간 처치 정보 표시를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이게 초창기엔 기본적으로 비활성화였는데 지금은 잘 모르겠네요. 만약 비활성화라면 우리 팀 누가 죽었는지, 어디서 누구한테 따여서 그 적군이 어디쯤에 있을지 등을 알 수가 없습니다. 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은 기능인 걸로 아는데 예전에는 힐러나 자리아, 솔저 등 아군에게 직접적으로 방벽을 주거나 힐을 줄 수 있는 딜러, 탱커, 모든 지원 영웅들만 보이던 체력바를 이제 모든 영웅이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켜주도록 합니다. 피가 보이면 막연히 피 많겠지 생각하고 안 지켜주다가 언제 상대가 죽게 되어 상황이 역전될지 모르게 됩니다. 키시면 팀원을 더 필요한 상황에 효율적으로 잘 지켜줄 수 있습니다. 저도 라인하르트 위주로 경쟁전을 돌리다 보니 설정이 안 된 영웅이 있네요. 이번 기회에 다 설정해 주겠습니다. 그럼 예시 영상으로 함께 볼까요? 마침 두 장면이 동시에 나온 판이 있었습니다.
오른쪽 킬 로그를 보시면 아나가 파라한테 죽었습니다. 물론 파라도 뒤이어 죽었지만 선 점령 후후위 전장 특성상 A 거점은 공격이 오는 속도가 더 빠릅니다. 또한 힐러가 따인 것과 딜러가 따인 것은 차이가 크죠. 힐러가 없으면 유지력에서 문제가 생기고 수비 입장에선 치명적이게 됩니다. 그렇기에 그를 확인하고 조금씩 빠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빠지다 오른쪽에 자리아가 피가 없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기 방벽도 없는 것 같네요. 제가 지켜주러 간다고 말을 하고 살리는데 성공을 합니다. 살아난 자리아는 자기 방벽 쿨 타임을 채워 호그의 딜을 자신의 딜로 변환한 후 딜러가 잘려 사실상 딜링을 맡고 있던 로드호그를 자르는데 성공합니다. 아나가 합류할 때까지의 시간을 버는데 성공했고 적팀은 기회를 한번 놓치게 됐네요. 이렇듯 단순히 우리 팀 누가 죽었다는 사실이 끝이 아닌 얻어낼 정보가 있으며 위기인 팀원이 보이면 탱커라는 직함에 맞게 제 한 몸 바쳐 지켜주러 가도록 합시다. 이번엔 탱커가 위치해야 할 곳, 주로 맡을 역할에 대해 말해보겠습니다. 탱커는 오버워치에서 돌격이란 단어로 해석해 두었습니다. 우리야 편하게 탱커라고 부르지만 공식적으론 돌격군인 거죠. 그렇기에 우리는 라인하르트, 윈스턴, 디바를 플레이할 때 돌진 쿨마다 써주며 돌격이란 단어에 어울리는 유저가 되어야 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이번엔 탱커가 위치해야 할 곳, 주로 맡을 역할에 대해 말해보죠. 돌격군들은 적팀의 위협적인 공격을 차단하고 팀원들이 더 안전한 상황에서 자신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하도록 합니다. 즉, 이 땅은 우리 팀 거니까 넘보지 말라고 선언을 하는 거죠. 주요 공격로에서 최전방에 서서 적팀의 견제를 뒤로 넘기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만약 뒤로 돌아와서 뒤를 괴롭히는 나쁜 아이가 있다면 한 명은 뒤로 돌아 뒷라인을 지켜주도록 합시다. 보통 뒷라인에는 힐러들이 자리 잡게 되는데요. 게임 내에서 오래 생존할수록 위협적인 영웅도 힐러입니다. 힐러들이 오래 생존할수록 팀원들이 힐 케어도 많이 받을 것이고 그러다 궁이라도 차는 순간 그 한타는 패배했다고 봐야 합니다. 그렇기에 탱커는 지원가들을 최우선으로 지켜주어야 합니다. 전선까지 포기하라는 말이 아닌 딜러와 힐러가 동시에 물에 빠졌어요 같은 상황이라든지 적팀 누군가가 피가 많이 없더라도 우리 팀 힐러가 내 뒤에서 공격을 받고 있다면 딜링을 포기하고 지켜주는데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힐러 다음은 자리아나 딜러 정도일까요? 앞선 영상에서 자리아를 살려주었더니 상황을 역전한 영상이 기억나실 겁니다. 그런 상황이 탱커로서의 성취감이 큰 장면입니다.
누군가를 지켜줄 땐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까진 이 사람에게 손도 대지 못할 것이라는 비장한 마음으로 지켜주도록 합시다. 저는 로드호그를 플레이할 때도 상대의 방 솔저가 궁을 키면 상대 앞으로 가서 시야를 가립니다. 숨고르기 한번 하고 나면 솔저 궁 다 흡수 가능하기 때문이죠. 특히 더더욱 힐러가 위험할 땐 더 열심히 지켜줍니다. 케어로 보답해줄 거예요. 중요하니까 두 번 말했습니다. 오버워치는 영웅 간 밸런스가 크게 문제되진 않지만 각 캐릭터별로 카운터 영웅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자면 저격수의 카운터 윈스턴, 파라의 카운터 솔맥, 올라가고자 하는 내 의지의 카운터 내 손 등이 있죠. 그리고 영웅 간 카운터가 아니더라도 하고자 하는 영웅이 조심해야 할 스킬이 있습니다. 제가 라인 유저니까 라인을 예로 들면 화염강타를 쓰고자 할 때 들어오는 수면총, 갈고리, 대지 분쇄 등이 있죠. 이러한 스킬이 확실히 빠지거나 쓸 수 없는 상황일 때 제가 쓰고자 하는 스킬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궁게이지 조금 욕심내다가 거점 하나 내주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이죠. 갈고리나 수면총은 보이스로 빠졌다는 콜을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딜러나 타 탱커가 스킬 쿨 타임 동안 부담없이 공격할 상황이 됩니다. 빈틈을 노리고 치고 들어오는 공격들은 한타를 터뜨릴 수 있는 스킬들이 대부분이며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만약 적팀이 스킬을 사용했다면 거점 쟁탈전을 제외한 모든 맵은 위에 시계가 존재합니다. 사용한 시간을 기준으로 시간을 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유가 된다면 말이죠. 난전 중에 고급 시계만 보고 있으시면 동네 바보형 되기 너무 쉽습니다. 사실 말씀드린 거라고 해봤자 정말 기본적인 팁들일 뿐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이해하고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기 위해선 최대한 많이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쓴 팁이 여러분들의 플레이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하는 플레이에서 발전시킬 점이 있으신지 보시고 자신의 플레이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버워치는 사람과 사람이 자신의 실력을 맞붙는 FPS 장르로서 플레이에 고민해보지 않는다면 따라가기 힘들어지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항상 고민하고 발전하시길 바라며 함께 혹은 적으로 같이 플레이할 날이 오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음부턴 라인하르트 개인에 대한 팁과 더 좋은 플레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랜 시간 많은 말 들어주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으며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핀더였습니다.